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기후위기, 환경오염과 토양 생태계의 파괴, 쓰레기 문제는 작은 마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무려 20년이 넘도록 한결같이 탄소중립 운동을 실천하고 있는 곳이 있으니 바로 산 좋고 물 맑은 경북 청도군. 작은 실천이 큰 변화의 물결이 되기까지 청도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찾아가 봅니다. 새마을운동 초창기 시절에 그들에게는 의리, 협동정신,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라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새마을에는 동기는 정말로 잘 살아보겠다 하는 그 마음. 옛날 사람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그래가 제가 처음에는 할 동기였습니다. 공동모내기, 공심기, 산불 폐기, 폐지 모으기, 고철 모으기, 여러 가지 농촌을 잘 살기 위해서 그래 열심히 하게 되십니다.
초창기에는 폐비닐, 공병, 헌옷, 고철 이렇게 네 가지 품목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생산된 수익금은 읍면에 다 돌려줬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것도 큰 동기부여가 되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새마을회의 체계적 지도와 청도군의 행정적 관심과 협조는 가난 극복과 마을 발전을 위해 시작한 새마을운동의 활동 규모와 가치를 키우는데 큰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청도군 새마을회는 들과 하천에 버려지는 폐자원을 수집해 농토와 하천 등 환경을 보호함은 물론 자원을 재활용하기 위해 21년째 재활용품 모으기 경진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우리 청도가 1999년도부터 버리면은 쓰레기, 모으면은 자원이라 하는 재활용품 경진대회를 시작해서 환경을 보호하고 토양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집집마다 생기는 이 재활용품들을 여기다 모아서 1년에 한 번 재활용품 경진대회 때 하고, 이 소라리 마을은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비나 시상금으로 해서 이런 창고도 지어가지고 1년 내에 수시로 모아서 자원화시키는데 우리 주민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농을 하고 나면 가을부터 도로가에든지 밭둑에 방치해놓은 걸 우리가 수시로 지나가면서 이제 수거해가 와 보관을 하고 다 영농 폐기물 상상 외로 지금 많이 모으고 있어요.
이게 전부 농약병이거든. 요 밑에 지금 들어있는 1톤 팩이 9자루가 들어있어. 상상을 초월한 거예요. 상상을 초월해. 우리는 보면 이제 각 마을마다 요거 이제 농약병 수거함을 만들어 놓고, 재활용품 모으는 창고를 또 만들어 놓고, 우리가 이제 각 마을에 있는 거 또 모아가 이제 싣고 들어온 거라. 이제 여기 보면은 비닐봉지도 있고 종이도 있고 요거는 헌옷도 있고, 요게 실질적으로 마을에서 나오는 그대로 싣고 와가 여기 이제 보관을 하는 거라.
여기는 농약을 소독하는 공동 작업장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농약을 이제 여기서 타고 농약 봉지는 여기다 모으고, 여기 가득 차면은 이걸 전부 다 이제 자루에 넣어서 저기다가 다 보관을 시키는 곳입니다. 토양의 오염은 농약 빈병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수거를 하기 전에는 그냥 모아서 태우든지 아니면은 땅에다가 묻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흙 살리기 운동 일환으로 토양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이 수거를 하고부터는 일체 전부 다 농약병이나 농약 봉지는 여기다 다 가져옵니다.
옛날에 70년대는 먹기 살기 위한 새마을이 아니었습니까? 지금은 먹고 사는 거는 해결됐으니 환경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환경을 변화 안 시키면 그걸 이제 후손들한테 그대로 또 물려주잖아요. 그래야 이제 하는 게 폐비닐이라든지 모든 것을 모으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한 군데서 처리를 하다 보니까 미세먼지도 적어지고, 이게 이제 새마을 정신이고 의식이 그만큼 바뀌어 갔습니다.
청도군은 70년대 초기 새마을운동이 부흥할 수 있었던 경쟁과 보상을 본보기로 경진대회 결과를 읍면 평가에 반영하는 것은 물론 잘하는 마을에는 확실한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에 마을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고 개발을 거듭할 수 있었고 마을의 골칫거리인 농약병 폐기물을 말끔하게 수거함으로써 깨끗한 마을 환경, 비옥한 토양 보존은 물론 이산화탄소 절감으로 기후 위기 극복과 미래의 생명을 지키는 큰 일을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새마을회 활동을 하는 마을이라면 어디나 발벗고 나서는 이웃을 위한 공헌 활동, 청도도 예외는 아닙니다. 사랑의 집 고쳐주기, 불우이웃 돕기 등의 활동이 꾸준히 계속되어 왔는데요. 여기에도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재활용품 수거로 발생한 수익금이 마을 개발뿐 아니라 나눔을 위해서도 쓰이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중 하나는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담장 펜스, 그리고 저 싱크대, 그리고 뭐 벽지하고 도배 등등 각종 뭐 필요한 그 좀 저소득층에 그 좀 필요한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생활에 어려움을 느끼는 이웃을 돕는 나눔 활동, 이를 통해 수혜를 받은 주민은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새마을 당단에서 이거를 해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고마웠고 너 혼자 이제 무서워가지고 혼자 의에 살아나는 그걸 앞에 캄캄했어요.
주민들의 부담은 줄이고 환경 살리기는 물론 나눔의 가치까지 높아지는 선순환 성장, 청도의 탄소 중립 운동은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겁니다.
바로 청도군이 새마을운동의 발상지라는 주민 스스로의 자긍심과 또 주민 자발적인 참여입니다. 이 수익금으로 사랑의 집 고쳐주기 사업, 또 김장 나누기 사업 등 여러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이처럼 다양한 나눔 활동을 실천하면서 얻은 행복감과 만족감이 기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도 국민들의 새마을에 대한 자긍심. 새마을 지도자들은 하면 된다 이거야. 그만큼 새마을은 정신운동이면서도 또 이렇게 한 지도자들이 자긍심이 있으니까 뭐든지 갖다 놓으면은 새마을운동 다 정해지는 게 아니야. 뭐든지 새마을로 붙이면은 바로 자긍심이 되니까 국민들이 지키는 거죠.
나 하나의 소소한 실천이 모든 이의 의식을 바꾸고 마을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 주민 모두가 그 가능성을 확인함으로써 더 큰 목표를 현실로 이루어가는 오늘, 그 오늘이 모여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의 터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